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느헤미야 11장 묵상입니다. 예루살렘 거주민의 수를 늘리기 위한 해결책이 시행됩니다. 예루살렘 성은 재건되었지만 그곳에 거주하는 사람들은 매우 적었습니다. 그것은 귀환자들이 황폐화된 예루살렘보다는 비교적 파괴가 심하지 않았던 지방에 거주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백성들의 예루살렘 이주 정책의 필요성은 이미 앞에서 암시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백성들의 예루살렘 이주와 인구 분산을 위하여 포로 귀환자들의 명단을 재확인하는 작업도 마쳤습니다. 이제 느헤미야는 백성들의 예루살렘 이주를 위하여 전체 인구의 10분의 1을 제비 뽑기를 했는데 결정된 사람들은 그 결정에 무조건 순종하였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려면 많은 어려움을 감수해야 했지만 거룩한 성의 주민이라는 영광을 얻기 위하여 고난을 기꺼이 감수하기로 한 것입니다. 베레스의 자손은 468명으로 다 용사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대적의 위협으로부터 지켜내기 위해서는 이러한 용사가 많이 필요하였습니다. 그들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지키겠다는 일념으로 각자 본성을 떠나 예루살렘에 거주하였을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거주한 베냐민 지파 자손은 928명이었습니다. 베냐민 지파가 이처럼 선민의 수도인 거룩한 성 예루살렘의 주도 세력이 되었다는 것은 매우 주목할 만한 사실입니다. 사사시대에는 거의 몰락했던 베냐민 지파가 이스라엘 왕국이 남북으로 분열된 후에 북으로 가는 대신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남유다에 남았으며 급기야 포로 귀환 후에는 이스라엘 공동체의 핵심 세력으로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자신들의 실수를 거울로 삼아 자기를 살피는 일에 게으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제사장 가문 가운데 아하사 가문의 용사들 128명에 대하여 언급하고 있는데 제사장은 비전투 요원입니다. 그럼에도 제사장 중에 용사가 있었던 것은 제사장들은 일반 사람이 성소를 더럽히지 못하도록 막아야 했습니다. 남유다 왕 웃시야가 교만하여 성전에 들어가서 분향코자 할 때 제사장 아사랴가 여호와의 제사장 가운데 용맹한 자 80인을 데리고 그 뒤를 따라 들어가 왕의 앞을 가로막음으로써 성전을 더럽히지 못하도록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목회자와 모든 성도들은 다 영적인 용사들이 되어 거짓의 세력, 죄의 세력이 교회를 틈타지 못하게 교회의 거룩성을 수호해야 합니다.
본문은 레위인의 직분에 따라 삽부대와 요사밧은 하나님의 전 바깥 일을 맡았고 맛다냐는 기도할 때 감사하는 말씀을 인도하였습니다. 이들 중 맛다냐와 박부가는 다윗 때의 3대 악사 중에 하나였던 아삽 자손이었고 압다 역시 여두둔의 자손이었습니다. 이는 아삽과 여두둔의 가문에 하나님께서 특별한 음악적 재능을 주셨음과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그만큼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시사하여 줍니다. 성도들의 삶의 궁극적 목표가 하나님을 높이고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거주 문지기와 느디님 사람 대표자 및 예루살렘 거주 찬양단의 주 임무는 성전뜰의 문들을 지켜 이방인과 부정한 자들이 성전을 침범하지 못하게 하는 것과 성전의 곳간 곧 보물고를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날은 바로 목사를 비롯한 신학자와 폭넓게는 모든 성도들이 교회의 거룩성을 보존하고 복음 진리를 사수해야 할 문지기라고 할 수 있지만 신학자들이야말로 이단자들이나 교회를 훼방하는 자들로부터 교회의 거룩성을 보존하고 교회의 보물인 복음 진리를 사수하는 최전방에 있는 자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일 이단과 거짓된 자들의 활동을 방관함으로 수많은 영혼들이 미혹에 넘어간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책임을 물으실 것입니다. 본문은 예루살렘 이외의 이스라엘 자손들의 거주지를 보도하고 있는데 이는 느헤미야의 인구 분산 정책에 따라 백성들이 재정착한 곳을 언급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나라가 망하고 자신들은 바벨론으로 포로되어 끌려가면서 이제는 모든 희망이 사라졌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만큼 남유다가 멸망할 당시의 상황은 참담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때가 되매 그들을 다시 고토로 돌아오게 하신 것입니다. 비록 포로로 끌려간 사람의 대부분은 바벨론에서 죽었지만 그 후손들이 돌아와 조상의 기업을 차지하게 된 것입니다. 이 역사적 사건은 우리에게 신앙의 회복이 잃어버린 축복을 되찾게 한다는 사실을 교훈하여 줍니다. 많은 경우에 우리가 누리는 축복을 상실하고 고통을 당하는 것은 우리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의 결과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징계로 말미암아 누리는 축복을 상실했다면 회개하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회복해야 합니다. 신앙을 회복하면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켜 주신 것처럼 우리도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